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충격적인 소식으로 시작합니다. 김영환 충청북도지사가 체육계 인사로부터 현금 봉투를 받았다는 의혹이 불거지면서 오늘 오전 경찰이 충북도청 도지사실을 압수수색했습니다. 이번 수사는 충북경찰청 반부패 경제범죄수사대가 맡았으며, 김 지사가 청주 지역 건설업체 대표로부터 수백만 원이 든 봉투를 전달받은 정황을 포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돈 봉투를 전달한 인물은 충북체육회 간부로 밝혀졌으며, 경찰은 김 지사가 지난 7월 충북체육회 간부로부터 현금을 제공받은 것으로 보고 청탁금지법 위반 혐의를 적용해 수사 중입니다. 압수수색 과정에서 경찰은 충북체육회 간부 차량의 출입 기록과 도지사실, CCTV 영상 등을 확보하고 김 지사의 휴대전화도 압수했습니다. 현재 전달자 충북체육회 간부는 개인 휴가차 영국에 머물다 오늘 귀국할 예정입니다. 지역 사회와 정치권을 뒤흔든 이번 사건. 경찰은 충북체육회 간부와의 연관성을 집중적으로 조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앞으로의 수사 결과에 귀추가 주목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시자의 눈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